아주 강추를 받았던 립 제품인데요. 바로 삐아 틴트입니다. 이걸 추천해주신 분이 너무 강력 추천을 해주셔서 안 써볼 수가 없는 강력 추천템이었습니다.
진짜 좋거든요, 진짜.
삐아 라스트 벨벳 틴트 생기갑과 무드갑 두 색감 구매해봤습니다. 봄 브라이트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색감으로 베스트여서 선택을 해봤고요. 공홈에서 지금 원 플러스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. 네, 일단 발색력은 되게 좋은 편입니다. 그냥 안쪽에만 그라데이션으로 발랐는데 색감 그대로 잘 발색이 되는 것 같고 좀 더 이 색감보다 진하게 입술에 잘 올라가져 있다고 생각이 들었고요. 또 벨벳 틴트이기 때문에 되게 매트하게 마무리가 되는 감은 있어서 립밤을 먼저 꼭 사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밥 먹어도 안 지워진다고 얘기를 하셔서 실제 밥 먹기 전에 사용을 해보고 밥을 먹고 바로 확인을 해봤습니다. 네, 식사하지 않을 때는 잘 안 지워질 것 같긴 한데 저는 밥 먹고 나서는 지워짐이 있었습니다. 그래도 지속력은 준수한 편입니다. 지금 다섯 시간 정도 지난 후인데요. 그래도 색감이 아직도 그 색 그대로 잘 유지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여러